우린 뭐 했느냐? 한국 해병대에 들어가서 토설산 김일성 고지 강원도 양구군 해면에 있습니다. 여기서 미 해병대 1사단 5연대가 담당을 했는데 전선을 지키지 못해가지고 한국 해병대하고 교체를 했어요. 그래서 우리 한국 해병대는 토설산 김일성 고지 이 탈환을 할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토설산 탈환 시 무적해병, 김일성 고지 탈환 때는 귀신잡는 해병, 그래서 해병대 호칭이 그때 난 겁니다. 그 두 전선을 다 치르고 얼마 동안 휴식 중에 있는데 서부전선에서 육군 1사단이 또 전투에 실패를 했어요. 그래갖고 우리 한국 해병대가 서부전선을 또 맡았습니다. 서부전선에서 휴전될 때까지 한국 해병대는 775명이 전사했죠.